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로 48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1월 5일 금요일 말씀 사랑의 법 함께 읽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앞서 예수님의 그 여러 가르침에 그 순종하는 것도 참 쉽지 않은 내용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사실 순종하기 가장 어려운 말씀이 아닐까 생각되는 그런 가르침들입니다. 보면 이렇죠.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누구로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여기도 참 쉽지 않죠. 그런데 43절에 보니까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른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요, 이 말씀은 소위 오늘날 우리 그런 말이 있죠. 호구가 된다는 말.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호구가 되어지지 않는 이상 이렇게 살 수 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정말 악한 자를 만나면 사람이요, 자기에게 원수가 없고 그리고 악한 자를 만나지 않고 비교적 평안한 상태에 있고 그리고 나를 호구 잡듯이 내가 무엇인가를 좀 베풀려고 하는데 그 이상으로 요구를 받고 이것이 이제 뭐 속옷을 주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나를 고발하여서 속옷을 가지고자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나를 베껴 먹으려고 하는 것이죠. 어찌 보면 그런 자에게 기꺼이 속옷까지도 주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가기 싫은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이 완력이나 혹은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서 같이 가자고 하는 거예요. 오리를. 그러니까 이거 뭐 길을 같이 가자 할 수도 있는 것인데, 가령 나의 노동력을 착취한다든가, 그러니까 나의 시간을 빼앗아 가려고 한다든가, 나의 물질을 빼앗아 가려고 한다든가, 이런 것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이것도 참 쉽지 않아요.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사람이 정말 누군가 그 알잖아요. 내 돈을 빌려가면 이 사람은 반드시 갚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 신뢰가 있다고 한다면 그래도 빌려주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꾸어주라는 거죠. 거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하는 자에게 꾸어주는 것을 넘어서서 그냥 주라는 거예요. 이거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사람이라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기까지 하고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참 쉽지 않습니다. 이 쉽지 않은 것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한다는 것도 참 쉽지 않습니다. 목사의 이렇게 딜레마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 보면 이렇게 <laughs> 선포하기에 앞서서 너는 할 수 있냐? 이런 마음이 내 속사람으로부터 이렇게 들려온단 말이죠. 자책하는 음성들이. 그러면 무슨 유혹을 받냐 하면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모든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말씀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고 기꺼이 할 수 있는 것을 하라고 하시는 건데, 우리는, 이렇게 나는 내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거죠. 너는 이렇게 사냐? 너는 이렇게 살 수 있냐? 그러면 무슨 유혹이 오냐면 우리 주님께서 할 수 있다고 하셔서 주신 말씀을 내 수준으로 낮춰서 가르치려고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세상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주님이 재림하셔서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가 임하였을 때 그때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렵게 이리저리 꼬아가지고 자꾸 이 말씀을 약화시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은 할 수 없는 말씀을 주신 말씀이 아니라 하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러한 말씀을 실천하여 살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은혜 받은 자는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은혜 받았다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내가 얼마나 자격 없는 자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호의를 받은 사람인가. 그 하나님의 호의는 구원을 받기도 하고, 그러니까 영생에 대한 구원, 이 세상에 대한 결핍에서의 하나님의 호의, 즉 구원을 받은 사람이죠. 도움을 받은 사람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 은혜 의식이 있는 사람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시고 나 같은 자를 구하신, 나 같은 자에게 호의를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내가 기꺼이 할 수 있다고 하는 마음이 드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그 기준이 나와요. 기준은 곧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기준도 45절, 48절에 있어요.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놈 불의한 자야 산소를 거둬. 그리고 저놈 불의한 자야 태양빛을 내 의로운 자에게만 비춰. 그러면 이 세상에 모든 불의한 자는 그냥 숨을 쉴 수도 없고 태양빛을 받아 살 수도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자나 의로운 자에게 동일하게 산소를 주고 이 태양빛을 그리고 이 자연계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모든 일반 은총을 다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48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온전하심은 정말 어떤 온전하심인가? 예수님의 그 온전하심인 거죠. 예수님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시지 않으셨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그러니까 보이는 형상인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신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보이신 사랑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그러니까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보이신 형상으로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여 성육신하셔서 보이신 십자가의 사역, 그것이 우리에게 베푸신 최고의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야 너희들 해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손수 보여주시는 것이죠. 몸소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너희들도 할 수 있어. 나의 은혜를 받은 자는 너희도 할 수 있는 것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44절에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보이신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과 원수 되어졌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가를 보여주신 사건 아니겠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괴로워하실 때에 그 밑에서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 지셨건만 그들은 한다는 말이 네가 그 십자가에서 내려온다면 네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우리가 믿어주마 하면서 조롱하였던 그들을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여, 저들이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몰라서 저러나이다. 무슨 짓을 하는지 저희가 알지 못해서 저러나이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이죠. 그러면서 너희도 할 수 있다. 나의 은혜를 받은 자 너희도 할 수 있다 말씀하신 거예요. 주님께서 꾸고자 하는 자에게 당신 전부를 주신 거 아니겠어요? <clears throat> 일부를 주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생명을 주신 것이죠. 전능자가, 영원한 자가 유한한 자, 무한한 자, 유한한 자에게 당신의 전부를 주시잖아요. 억지로 오리를 가자 하는 그들에게 십리를 동행해 주시잖아요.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길을 걸으신 예수님. 속옷을 가지고 제비뽑기 하는 자들을 위하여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아니하고 묵묵히 뺨을 때린 자에게 묵묵히 조롱하는 자를 위하여서 기도하신 예수님. 그래서 기꺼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아니하시고 십자가 지시고 모든 것을 이루신 주님. 그 주님을 생각한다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생각한다면 용납하지 않을 수 없고 주지 않을 수 없고 참지 인내하지 아니할 수 없고 원수를 위하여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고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내가 기준이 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행위에 대한 기준이 되어 산다면 우리는 은혜 받은 자로서 비록 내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아차하는 마음이라도 드는 것이죠. 그렇지, 내가 기꺼이 꾸어주어야 하는데 내가 감추었구나. 내가 저를 위해서 섬겨야 하고 기꺼이 그를 위하여서 나누어 주고 베풀고 용납하고 인내하고 그를 대접해야 하는 것인데, 내가 그렇게 하지 못했구나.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대우하지 아니하셨는데 내가 그럴 수 없지. 회개하고 다시 주님의 뜻대로 사랑하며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관건은 하나님의 사랑에 흠뻑 젖어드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성령으로 충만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것은 말씀과 기도로서 충만하지 않고서는 그렇게 살 수 없는 것입니다. 흉내도 낼 수 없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 살길을 가르쳐 주시었다 생각되어집니다.
아멘.
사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행복이요, 하늘의 상을 쌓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사랑한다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삶으로 증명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나 이렇게 누구를 사랑해야지, 원수를 사랑하기까지 해야지, 그를 위해서 기도하기까지 해야지, 이렇게 의지를 세운다고 되어질 일은 아닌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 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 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안에서 주님으로 흠뻑 젖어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이 그리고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젖어들게 되어질 것입니다.
아멘.
신앙은 젖어드는 거예요. 하나님께 젖어드는 것이죠. 그렇게 되어지면서 나도 모르게 주님 닮아가면서 그렇게 마음도 주님의 마음으로 덧입게 되어지는 것이고, 사람을 바라보는 그 시각도 주님의 시각으로 덧입어지는 것이죠. 오늘도 그렇게 주님 닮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